자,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이십 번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 번은요. 자, A와 B가 반응해서 C와 D가 생성됩니다. 자, 괄호 한번 보시면 다 기체니까 우리가 또, 아, 계수를 잘 활용해야겠다. 그죠? 계수비, 뭐 부피비, 몰비 네, 생각하실 수 있는데 너무나 다행히도 계수가 다 나와 있죠. 그죠? 이 대 삼 대 이 대 이 요렇게 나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문제 힌트를 보시면 어, A, B를 넣고 반응을 완결시킨 실험 두 가지가 있어. 일, 이. 그죠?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두 실험에서 남은 반응물의 종류가 서로 다르대요. 그러니까 남은 게 서로 다르다는 얘기는 한 개 반응물 또한 다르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쵸? 자, 이게 결정적인 힌트가 되겠고, 그다음에 반응 후 생성된 D의 질량이 이 실험에서 얼마가 된다? 네, 팔분의 사십오 그램이다 라는 힌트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쵸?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기준을 세워서 풀어보시면 되는데 일단 여기에 이제 X가 있으니까, 그지? 음. 뭐 이를 가지고선 좀 많은 생각을 해볼 거예요. 자, 우선은 한 개 반응물부터 진행을 해봅시다. 한 개 반응물. 지금 일 브이가 늘어났어요. 일, 이를 살펴봤을 때. 자, 근데 질량을 보면은 이게 몇 배야? 그죠? 뭐 일 점 이오 배가 아니라 훨 크잖아요. 그치? 그러므로 자, 얘는 조금 늘어났고 얘는 많이 늘어났어. 그쵸? 그렇다면 실험 이에서 한 개 반응물은 A가 되겠고, 그죠? 그 다음에 실험 일에서 한 개 반응물은 다르다고 했으니까, 그치? 한 개 반응물은 누가 된다? B가 된다. 다 쓰일 거란 얘기죠. 각각의 실험에서. 자, 그렇다면 반응 후 남아있는 A 또는 B의 질량이 나와 있는데요. 그렇다면 요것은 누구의 질량이다? 네, 뭐 B는 다 쓰였으니까 네, A의 질량이 되겠고, 그 다음 사십 더블유는 누구의 질량이 된다? B의 질량이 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일단 됐죠? 자, 그 다음 또 힌트를 한번 봅시다. 반응 후에 C의 양분의 전체 기체의 양이 나와 있는데 어, 지금 일단 계수를 좀 이용하려고 봤어요. 그랬더니 C의 계수가 이인 거야. 그죠? 근데 얘는 이제 상대값으로 삼이 나왔으니까 우리 네, C의 질량, 몰을 한번 이로 넣어보자. 그죠? 계수에 맞춰서. 그죠? 이라고 한다면 삼은 이분의 육이 될 테니. 그죠? 삼은 이분의 육. 그래서 생성되는 게 이잖아요. 그래서 생성되는 게 이인데 또 잘 생각해 보면 여러분들 이가 생성됐으면 D도 얼마? 이만큼 생성되겠죠. 그죠? 그럼 생성물이 얼마야 벌써? 사 몰이 되는 거죠. 사 몰. 그렇다면 이를 이분의 육을 만족하려면 여기에 반응하지 않고 남아있는 애가 있겠죠. 그쵸? 그러니까 생성된 게 C가 이 몰, 그 다음 D가 이 몰이니까 합이 사 몰인데 어, 전체가 이분의 육이 돼야지 되는 요 상대값 삼을 만족하잖아요. 그쵸? 그렇다면 반응하지 않고 남은 애가 누구야? A잖아요. 그쵸? 자, A가 얼마? 이 몰이 남아있구나. 그래야지 완성되겠죠. 그쵸? 자, 이 몰이 남아있대요. 그렇다면 처음에 A는 얼마 있었던 거야? 그러면 이 반응에서 얘네들이 생겼을 텐데 하고도 이 몰이 남아있으면 처음엔 얼마? 사 몰이 있었다는 얘기죠. 그죠? 자, A 값 괄호 안에 쓸게요. 처음에 사 몰이 있었는데, 그쵸? 이 몰이 반응에 쓰이고 얼마 남았다? 이가 남았다. 그지? 괄호 안은 이 몰로 한번 가보자. 자, 이 몰이 남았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한계 반응물 B는 다 쓰였겠지. 그죠? 계수로 본다면 이것은 얼마? 자, 얘는 삼 몰에 해당하는 게 육 그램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이제 실험 일과 이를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그쵸? 자, 여기서 이 몰이 반응한 거고, 그지? 아, 여기 사 브이가 사 몰 있었던 거잖아? 그럼 오 브이는? 오 브이는 오 몰 있는 거죠. 그죠? 오 몰 있었던 거고, 자, 실험 이에서는 A가 한 개 반응물이니까 저 오가 다 쓰인 거거든요. 그럼 실험 일에서는 이가 쓰였고, 실험 이에서는 오가 쓰였으니까 약 이분의 오 배, 그죠? 이 점 오 배 더 양이 많게 반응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죠? 자, 이제 B로 한번 가봅시다. B를 보시면, 자, 삼 몰당 육 그램이래요. 그쵸? 어, 그러면 일 몰당 얼마? 이 그램이 되겠고, 그치? 이십오 그램이라는 거는 몇 몰에 해당하는 거야? 십이 점 오 몰이 되겠죠. 그죠? 십이 점 오 몰 이렇게 될 텐데, 얘가 이 점 오 배 반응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삼 몰에 이 점 오 배면 일과 이를 비교했을 때 이 점 오 배면 칠 점 오 몰이 반응하고 얼마가 남게 되는 거야? 오 몰이 남게 되겠죠. 그죠? B는 현재 이 실험에서 오 몰이 남을 것이다. 그 오 몰에 해당하는 게 얼마니? 사십 더블유란 얘기죠. 그죠? 자, 그럼 이 사십 더블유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사십 더블유 값은 지금 일 몰이 삼 몰이 육 그램이니까 일 몰은 이 그램, 그죠? 이 그램. 그럼 오 몰, 남아있는 오 몰은 십 그램이 되겠죠. 그죠? 얘가 십 그램이 돼야 돼. 그렇다면 W 값은 얼마가 되는 거야? 사십 더블유가 십이니까 W는 사분의 일, 네, 영 점 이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요 값도 알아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X 값을 봅시다. 저 여기서 얘기하는 저 X 값을 한번 이쪽에다가 끌어내서 써보도록 할게요. X는 얼마가 될 것인가? 자, 지금 이 점 오 배 반응을 했단 말이지. 그죠? 실험 일에 비해서 실험 이가요. 그쵸? 자, 그렇다면 생성되는 C는 이의 이 점 오 배 얼마? 오 몰. 그죠? 오 몰 분의. 그 다음 전체 애들을 보는 거야. 그치? 전체 애들을 보시면 누구는? A는 한 개 반응물로 다 쓰인 거고요. 그쵸? B가 얼마 남았어? 오 몰 남았지. 그죠? 남아있는 B가 오 몰이고요. 그 다음에 생성되는 C와 D가 역시나 이 점 오 배니까 오 몰과 오 몰이죠. 그죠? 합쳐서 생성물이 십 몰. 그치? 자, 계산하시면 얘는 또 얼마가 되는 거죠? 오분의 십오니까 삼이 되네. 그치? X값은 얼마가 된다? 삼이 된다. 자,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 원하는 값은 얘잖아. 빗금친 거 보이죠? 저기 X값을 일단 해결을 하셨어요. 그럼 X값은 얼마? 삼이다. 삼 곱하기 그 다음에 뭘 봐야 돼? 자, B의 분자량분의 C의 분자량인데요. B의 분자량은 쉽죠. 여기서 삼 몰이 육 그램이니까 일 몰은 이 그램. 그치? 그럼 분자량은 이가 되겠고. 자, 그 다음에 C의 분자량을 보셔야 되는데 C의 분자량은 힌트 얘를 좀 이용해야 돼요. 그쵸? 어, 얘를 이용해요. 그럼 우리가 뭐 계속 실험 일을 기준으로 했으니까 어, 결국 질량은 질량 보존 법칙 생각하셔야 되잖아요. 그쵸? 음, 질량 보존 법칙 생각을 하시면 지금 남아 반응한 게 뭐 이 그램이다. 뭐 남아있는 애도 여기 얼마야? 사, 얘가 십칠 더블유인데 W가 사분의 일이니까 그죠? 요 값이 얼마야? 사분의 십칠 값이 된단 말이죠. 그쵸? 여기서는. 그치? 자, 요 값에서는 사분의 십칠 값. 그러니까 반응한 이에이나 남아있는 이에이나 똑같을 테니까 사분의 십칠. 그치? A 값 더하기 B는요. 이 한 개한 반응물로 다 쓰였잖아요. 그죠? 육 그램. 요게 이제 생성물에 있을 거란 말이지. 그럼 생성물 쪽으로 가시면 내가 지금 궁금한 게 C의 분자량이니까 이, 그 다음에 C. 여기 C 값이 들어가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이제 D에 대한 힌트를 얘를 이용하셔야 되는데 얘는 실험 이에서 이제 생성되는 양이고 나는 실험 일로 지금 기준으로 끌고 가서 하고 있잖아. 그쵸? 그렇다면 얼마? 여기 이 점 오 배였죠? 이분의 오 배. 그러면 실험 일로 끌고 가면 오분의 이. 그지? 오분의 이. 적은 양이 되겠죠. 그죠? 얘가 생성될 거야. 계산하시면 일이고 사고 일이고 얼마야? 구잖아. 그죠? 그럼 사분의 구가 되거든요. 요렇게. 그치? 여기서 내가 끌고 가는 거, 구하려는 건 뭐죠? 여기 있는 C의 분자량 알고 싶었던 거지. 됐습니까? 자, 얘 빼주시면은요. 이 항에서 빼주시면 사분의 팔, 이가 되겠고 이 더하기 육이면 팔. 그죠? 이 C가 팔이 된다면 C의 분자량 얼마가 된다? 사가 되겠다. 그죠? 걔를 끌고 오세요. 자, 여기다 넣으면 되겠죠? X값 삼 곱하기 그 다음에 B의 분자량 이분의 C의 분자량 얼마? 사. 계산하시면 약분해서 이고요. 삼이 얼마? 육으로 결론이 나오겠죠. 그쵸? 자, 정답 몇 번에 있었어요? 사 번에 있네요. 그치? 자, 우리 이십 번 네, 문제 결국 또 네, 양적 관계에 따지는 문제가 되겠죠. 어, 마지막 문제 네, 이십 번 정답 사 번으로 여러분 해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